배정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제 이름으로 항상 이렇게 약간 닉네임을 하나 만들었거든요. 배움에 끝이 있나요? 정진 또 정진하며 희망을 꿈꾸며 살고 있습니다. 저는 조경은 사실은 40대부터 40살부터 공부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전에는 20대 때부터 제가 미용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20살 때 배워가지고 또 이제 30대까지 계속 미용 쪽으로 대학까지 나왔는데 그걸 꿈을 한 우물만 파야 된다는 생각에서 계속 했었는데 제가 38, 9살에 아팠었어요. 그 이후로 이제 그 미용 일은 원래 이렇게 하다 보면 재미는 있는데 몸이 많이 힘들잖아요. 그래서 육체적으로 하는 일은 이제 힘들겠다 해서 제가 이제 이 원장님의 권유로 이제 공부를 하게 이쪽 계통의 공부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조경기능사, 산림기능사, 측량기능사, 기능사 세 가지 있어요. 그리고 산림기사까지 땄는데 그때는 이렇게 이 공부를 하면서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새로운 것을 공부하니까 사실은 미용을 할 때는 사람들의 외모를 꾸미니까 그분이 이렇게 해주면 마음에 드니까 그분이 엄청 좋아하는데 또 이렇게 보면 제가 보이는 것이 늘 사람들 뒤통수가 보였었어요. 근데 조경을 공부하면서 이제는 꽃과 나무, 그다음에 그거를 또 이제 새로운 곳에서 이제 전혀 몰랐던 것을 알게 되면서 또 관심사가 틀려지더라고요. 산에 가면 나무 이름을 알 때는 예전에는 그냥 꽃, 나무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름을 불러주게 되고 또 관심이 또 대상이 또 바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꾸준히 일을 하면서 처음에는 저녁에 강의를 하니까 사실은 저는 주부생활을 하다 보니까 밤에 이 시간에 오면 솔직히 낮에 시간 많은데 내가 밤에 굳이 그런 마음이어서 처음에는 별로 솔깃하지 않았는데 가르치면서 낮에 내 시간을 마음대로 사용하면서 저녁 시간에 집에서 그냥 TV 보고 노는 시간에 여기 와서 이렇게 가르치면서 그분들도 정말 낮에 직장 생활하면서 새로운 걸 뭔가 배우기 위해서 여기 다 오시잖아요. 그걸 보면서 제가 도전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고마워하고 그러면서 저도 보람을 느끼고 또 이렇게 행복해 했던 것 같아요. 이 앞전에 수강생들도 10명 정도 시험 봤거든요. 근데 모두 합격하셨어요. 사실은 한두 명이 항상 가르치다 보면 제가 보여요. 이분이 될 것인지 안 될 것인지. 근데 그분들이 합격하면 100% 다 합격하거든요. 근데 또 엄청 젊은 애가 엄청 도면을 엄청 잘 그렸는데 도면 점수가 낮게 나왔어요. 그래서 왜 낮게 나왔지? 했더니 시험장에 가면 변수가 많아요, 사실은.
그냥 여기에서 엄청 열심히 했는데 거기 가서 칸을 잘못 세거나 아니면 소재란을 늘 했는데 깜빡하고 그 부분을 빼가지고 20분을 소모해가지고 또 엄청 이렇게 힘들어하신 분이 있으니까 항상 여기에서 실수를 많이 하셔야 돼요. 여기에서 실수를 하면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틀렸구나 하고 이렇게 하는데 여기에서 엄청 잘하다 거기 가서 엉뚱하게 실수하신 분이 한 분씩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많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도면을 그리면 제가 일일이 다 체크해드리거든요. 그 부분들을 저를 믿으시고 또 제가 해보니까 제가 열심히 가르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또 한 달 동안 좀 열심히 하셔야 돼요. 직장인이 바쁘고 피곤하시지만 이 도면 그리는 게 사실은 2시간, 처음에는 3시간, 3시간 반 걸리거든요. 또 좀 잘 안 되는 분 4시간도 걸리는데 그거를 한 달 동안 엄청 열심히 하고 2시간 반 동안 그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시간 싸움이에요. 막 이렇게 도면을 그리다가 이걸 모르고 시험장에 가서 내가 모르는 부분은 과감히 지나치고 그 부분을 놔두고 아는 거를 100% 그리시면 50점에서 50점 다 맞을 필요 없잖아요. 완성만 하면 25점 주는데 좀 잘 그리면 30점, 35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모르는 부분은 내가 모르는 것은 다른 사람도 모른다 생각하시고 비워놓고 다 하고 나서 시간이 남으면 그때 가만히 생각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천천히 생각하면서 여유롭게 그릴 시간이 없으니까 항상 아는 부분을 빨리빨리 시간 안에서 해야 되니까 시간 싸움이 제일 중요하니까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한 달 동안 이게 수업을 4주거든요. 근데 4주 동안 월, 화, 목은 도면을 그릴 거예요. 지금 제도판이 있는데 여기 와서 수업하는 내내 도면을 그리고 하루는 날 잡아가지고 작업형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업하는데 제가 해주신 대로 좀 잘 따라주시면 모두 합격하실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시험을 어떻게 보는가 좀 설명 좀 해드릴게요. 이 책을 보면 색깔이 이렇게 세 가지거든요. 시험을 세 가지를 봐요. 근데 제일 앞부분에 이게 이 부분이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데 이게 도면이거든요. 도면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그리고 그 다음에 이게 중간에 파란 부분이 작업형이에요. 이게 도면은 50점. 근데 이거 도면을 평면도 단면도를 그리셔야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작업형은 40점. 이거는 10가지 중에서 2가지가 나와요. 근데 그게 랜덤으로 나오니까 10가지를 다 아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빨간색은 수목감별인데 수목감별은 본인이 공부하셔야 돼요. 여기 칼라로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책으로도 보시고 유튜브로도 보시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공원에 예전에는 그냥 지나쳤다면 요즘은 공원에 가면 무슨 나무가 심어졌는가 또 그 나무를 좀 이렇게 유심히 보셔가지고 그렇게 외우셔야 돼요. 네. 그래서 여기는 책을 3개를 다 그냥 보셔야 돼요. 어떤 분은 제가 이렇게 일일이 체크 안 해줬더니 도면만 조금 보시고 이거 작업형이 나온지도 몰라요. 그거는 이제 저한테만 이렇게 제가 써머리는 거 드리긴 하는데 이게 책이 제일 자세히 나왔어요. 그것도 제가 설명을 드리고 이제 시험을 맨 먼저 도면은 평면도, 단면도. 이 두 장을 시험을 내야 하거든요. 이거를 2시간 30분 만에 완성을 해야 돼요. 그래서 평면도는 35점, 단면도는 15점. 단면도가 점수가 낮긴 한데 두 가지를 완성했을 때 점수를 주니까 완성을 안 하면, 그리다가 단면도가 완성이 안 되면 빵점이에요. 빵점이면 다른 거를 시험을 아무리 잘 봐도 무조건 떨어지거든요. 일단 첫 번째 관문이 도면을 완성을 해야, 작업형은 사실은 공부 안 해도 가서 옆에 사람 거 보고 따라서 하면 돼요. 그렇죠. 그렇게 하면 안 되겠지만 일단 시험은 볼 수 있는데 도면을 완성을 못하면 안 되니까 시간을 체크를 잘 하셔가지고 평면도 보통 1시간 50분 정도 그리고 여기는 한 35분, 그리고 5분은 점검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여기서 좀 늦게 그렸더라도 2시간 됐으면 중간에 시간 체크를 해 주시거든요. 뭐 2시간 됐습니다 하면 평면도를 완성이 안 됐어도 내려놓으시고 단면도를 그리셔야 돼요. 단면도 그리고 나서 시간이 남으면 평면도를 체크하는 그런 방법으로 하셔야 되니까 시간 체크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수목감별. 예전에는 수목감별 공부하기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120종에 너무 여기저기 자료가 너무 잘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나무를 조금만 본인이 노력하시면 5점은 맞을 수 있어요. 이게 10점이거든요. 근데 120종인데 120종을 다 지금 외우려면 150종 다 못 외워요. 그냥 좀 보시고 나서 좀 외울 수 있는 건 최대한 외우셔가지고 5점 정도 못 맞으면 3점이라도 여기 수목감별 점수는 보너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조금 도면의 점수가, 도면을 잘 그리신 분은 잘 나오는데 이게 도면을 막 대충 그려가지고 완성만 하면 25점밖에 안 나오니까, 그럼 여기서 5점 맞으면 30점이잖아요. 그러니까 보너스, 내가 도면을 좀 못 그리면 수목감별에서 점수를 얻어야겠다, 그런 생각으로 수목감별을 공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작업형. 작업형은 40점이에요. 근데 이거는 두 문제 나와요. 랜덤으로. 20점, 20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오는데, 작업형은 아마 영상으로 주로 많이 보시고 하루를 이제 날 잡아가지고 오늘 아까 얘기하기를 11월 2일 날 그날 했으면 하더라고요. 그날 혹시 시간이 어쩌신가 봐주실래요? 이거 외우는데 좀 시간이 걸리거든요. 근데 이걸 외울 때 만약에 파고라를 하면 평면도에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여기가 3500 곱하기 3500 곱하기 2500 써졌잖아요. 그러면 이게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보통 3500 곱하기 3500, 여기 임의적으로 제가 정해준 거고요. 문제에 항상 나와요. 3500 곱하기 3500으로 넣어라, 아니면 3000 곱하기 7000으로 넣어라, 5000 곱하기 5000으로 문제에 나온 대로 그리셔야 되고, 여기 보면 여기 100분의 1로 그리니까 3.5cm, 여기가 3.5, 여기 3.5, 단면도 그릴 때 이렇게 그렸잖아요. 여기가 기둥이 2.5cm예요. 2500. 그러니까 여기는 기둥 지붕을 해주셔도 되고 안 해주셔도 상관없어요. 여기는 한다면 총 3cm로 하면 되겠죠. 3cm로. 그리고 등벤치는 여기 위에 등이 있는 게 등벤치고 등이 없는 게 평벤치예요. 근데 이게 1800이잖아요. 3인용이 보통 우리 1800이에요. 그리고 2인용이 1200. 그리고 여기가 0.65 높이, 여기가 0.9예요. 이거는 500. 맞죠? 이건 500. 이렇게 하셔가지고 다 이걸 외워야 돼요. 그러면 수목보호대 같은 경우는 우리 길에 있는 나무를 심는데 보호대를 해가지고 하니까 수목보호대 사이즈는 1000 곱하기 1000. 그 다음에 미끄럼틀 그네 시소 정글짐 넘기면 회전무대 있거든요. 이거는 놀이시설에 보통 문제가 놀이시설 3종으로 많이 해라고 나오거든요. 그러면 보통 미끄럼틀 그네 시소 정글짐 회전무대 중에서 골라서 하시는데, 여기 보면 사이즈가 사실은 사이즈 여기는 미끄럼틀 그네 시소는 높이가 중요해요. 그냥 여기 사이즈는 별로 안 중요하고 높이만 외우시고 모양을 외우셔요. 이거는 세 가지는. 그리고 정글짐하고 회전무대는 사이즈 이대로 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철봉도 잘 나오는데 이게 단이 이거는 2개 있거든요. 이거는 2단이에요. 이렇게 나온 거는. 그리고 휴지통, 볼라드, 점표고 이렇게 나와 있는 이 점표고는 1.0, 0.0. 이거 단 차이 할 때, 단차 날 때 우리 보면 지면에서 1m 높은 걸 그런 걸 표시할 때 점표고를 이거 사용하거든요. 카스토퍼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을 한번 운동기구도 요즘은 나오니까 이거 사이즈보다는 모양을 한번 이렇게 한 번씩 여기 있는 거 쫙 그려보셔야 돼요. 이대로. 그리고 또 넘기면 제일 뒤에 평면도 이제는 여기 평면도, 단면도, 포장 상태도가 나와 있는데 이것이 영상이 제가 들어있어요. 제 영상에 이거를 설명해 놨는데 배정희 TV 들어가셔서 이 영상을 한번 보셔요. 오늘 살짝 설명해 드릴 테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들으면 이게 무슨 말인가 좀 이해가 쉽거든요. 영상을 총 기초를 총 4가지를 들으셔야 돼요. 1, 2, 3. 그러면 배정희 TV 들어가셔서 재생 목록 들어가셔서 도면편을 들어가셔야 돼요. 집안 위에 잡석이 있어요. 그 위에는 모래, 제일 위에 소형고압 블록. 우리 원로 돌아다니면 블록 바꿔 다니잖아요. 그거를 단면도를 표시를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지면 밑에 이렇게 해가지고 단면도를 하면 여기 소형고압 블록. 이거는 T60, 두께가 60, T가 두께거든요. T60 소형고압 블록. 보자. 가운데 모래, T40 모래, 제일 밑에 T150 잡석까지. 그러면 이게 소형 고압 블록이에요. 이거는 주로 원로에 많이 하거든요. 보면 우리 평면도에 그 원로 길에다는 소형 고압 블록 포장을 많이 하는데 이걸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단면도에다. 그러면 이거를 소형고압 블록에는 소, 모, 잡 이렇게 외우시면서 T60, 40, 150 이걸 외우셔야 된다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만약에 콘크리트다 하면 그러면 콘크리트의 지면에 콘크리트의 가운데 샵8 와이어 메쉬를 넣거든요. 이래야 콘크리트가 안 갈라진대요. 샵8 와이어 메쉬를 넣어야. 그래서 이거를 써주면 T100 콘크리트, 그 다음에 중간에 샵8 와이어 메쉬.
제일 아래 똑같이 잡석은 다 150이에요. 잡석 사이즈. 이런 식으로 외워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외워야 되는지 좀 이해가 되시죠? 여기 부분 보면 소형과 블록 다 평면도 포장은 이렇게 S자로 해주는 이유는 전체를 다 못 그려주잖아요. 이 부분만 일단 전체 다 그리는데 이 부분만 표시해준다는 뜻이에요. 소형과 블록 이게 뭐야? 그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소형 고압 블록 포장 써줘야 돼요. 여기 콘크리트는 세모만 이렇게 모래하고 콘크리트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여기 있는 거를 들고 다니면서 외우시라고 제가 설명 어떻게 외우는 걸 설명 두 가지만 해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다 외우시고, 그 다음에 여기 남부수종 이렇게 밑에 나왔잖아요. 우리가 문제는 대부분 중부수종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남부수종을 외워가지고 남부수종만 안 심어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 돈멍 불거리에서 동태 식사 후 치아가 광나고 녹나다 이렇게 외우셔가지고 돈은 돈나무, 머는 멋나무, 불거리는 불거리나무, 동자는 동백나무, 태자는 태산목, 식은 신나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나무를 외우시라고. 그리고 이제 여기 좀 몇 가지 더 추가로 한 거는 꽝꽝나무하고 구실잣나무하고 명자나무하고 이 세 가지를 더 추가로 외우셔가지고 이거는 심지 말아주시고, 초하루, 요즘은 초하루도 많이 나와요. 우리 요즘 아파트에도 맥문동 많이 심잖아요. 예전에는 안 심었는데 파출소 그런 거 심었는데 맥문동도 초하루거든요. 이거는 초하루는 사치 포트 이렇게 규격에다가 써주시고 거의 한 포트당 25에서 35로 한 칸당 표시해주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매수 표시할 때. 그리고 초하루 종류의 이름을 외우시고 지피류. 지피류는 잔디거든요. 잔디 사이즈가 0.3 곱하기 0.3 곱하기 0.03 해가지고 1m당 11매를 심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수목 표현 방법. 뭐 교목에서도 활엽수, 침엽수, 관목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피류 나와 있는데 보면 관목 중에서 침엽수. 침엽수는 보통 2종 정도 많이 심거든요. 총 수목을 10종이 지금 책에서 나오는데 플러스 2종. 나는 시험 볼 때 12종을 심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처음에는 연습하시다가 12종으로 늘릴 건데 2종 늘리는 거는 별로 안 어렵거든요. 그러면 침엽수 2종. 그러면 2종 모양을 내가 책 이렇게 기억해놔가지고 소나무는 항상 이 모양으로 해야겠다. 이렇게. 나는 소나무는 무조건 이렇게 나오고 또 스트로브잣나무는 이런 식으로 해야겠다. 아니면 이렇게 해야겠다. 침엽수는 무조건 우리 소나무 보면 뾰족뾰족 하잖아요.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그리셔야 돼요. 모양을. 그러면 여기는 이거는 소나무, 이거는 스트로브잣나무. 그리고 이제 활엽수. 활엽수는 7개 정도 모양을 처음에는 5개 정도 하시는데 7개 정도 모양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 있는 거 제가 쉽게 해놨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내가 해하고 만약에 모양을 하나는 원을 하나만 써도 돼요. 하나는. 그리고 나서 원을 이렇게 겹쳐 이렇게 겹치기도 하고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겹치기도 하고 이게 모양 세 가지 나오잖아요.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꽃사가 이걸로 많이 넣거든요. 그리고 나서 또 아니면 이렇게 굴리는 거 하나 넣고 이거 가지 같은 나가다 생각하고 또 하나는 또 이렇게 해봐야 돼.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가지 더 해야 되는데 하나는 그냥 나무에 이렇게 열매 이렇게 표시해주고 이렇게 하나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만들어 가지고 편할 대로 하고 이름만 넣으면 돼요. 나는 느티나무는 이걸로 해야겠다, 버드나무는 이걸로 해야겠다 해가지고 하시면 처음에는 잘하는데 나중에는 그냥 그렇게 자동으로 나와요. 모양만 좀 만들어 놓으시면. 그리고 이제 관목 같은 경우는 보통 3종 정도 하거든요. 2종, 5종, 3종 하고 10종 만드는데 이제 관목은 이렇게 조그만하게 나무가 이렇게 모여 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하나로 뭉쳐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관목은 이렇게 했다면 하나는 세모로 해주고 또 하나는 체크로 해주고 이렇게 틀리게 똑같은데 이제 틀리게 해가지고 이름을 써주시면 이거하고 이거 다른 나무를 심었구나 이거 눈에 보이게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단면도 수목 표현 방법도 한 세 가지 정도는 아셔야 돼요. 그러면 먼저 활엽수. 평면도일 때는 위에서 또 하면은 이렇게 동그랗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돼요. 간단하게. 그리고 이제 만약에 침엽수 그리면 소나무는 거의 위에만 이파리가 있잖아요. 그럼 키 이렇게 길게 해가지고 위에만 이렇게. 그리고 소나무는 위에만 그려주고, 트러브잣나무는 우리 보면 이렇게 밑에까지. 이게 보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또 관목 같은 경우도 우리 땅에다 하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좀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다 끝나면 이 책에 나온 거 이게 제일 뒤에는 그냥 이게 단면도만 제가 따로 또 이렇게 이게 이건 똑같은 거를 반복해서 나온 거니까 그냥 보시면 되고, 이게 이거에 대해서 설명은 다 끝났고요. 그냥 잠깐 시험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이제 바로 평면도로 들어갈게요. 우리 시험 보러 갈 때 이렇게 시험지가 이렇게 나와요. 여기 문제, 이게 현황도. 그러면 이 두 개 주면 또 이게 다 이거 이렇게 맨 중에 두 개 주거든요. 그러면 한 1번, 직업용지 1번에는 평면도 그리고 2번에는 단면도를 그리셔야 돼요. 그러면 받으셨을 때 제일 먼저 들어가서 앞에 설명할 때 그냥 이거, 저는 이거 먼저 그리라고 추천해요. 거의 평면도 먼저 그리고 나서 문제를 봐라. 문제를 읽고 나서 파악을 하고 나서 평면도를 보면 좋기는 한데 시간이 많이 소요되니까 일단 그리고 나서 평면도 하면 바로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시작하면 현황도 먼저 그려라. 그냥 붙이는 것부터 하고 현황도를 어떻게 그릴까 제가 설명해 드릴 텐데 일단 다 모이셔야 돼요. 앞에서 제가 대충 설명해 드릴 수도 있는데 그러면 좀 헷갈려 하시니까 저기 제일 뒷자리에 다 모이셔가지고 제가 처음부터 하나씩 또 설명해 드릴게요. 하고 이해 못 하신 분은 돌아가면서 다 설명해 드릴 테니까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보게요.